동양학에 뿌리를 두고 발전해온 사주학. 사주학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음양오행설을 새로운 관점으로 분석하며 사주학을 보다 명확한 논리체계로 재조명한 석하. 동양의 과학, 사주명리학. 이제 그 근본 원리를 석하와 함께 명확한 이론체계를 통해 밝혀보자.
인, 사, 신. 이거 사명살이죠. 이 사명과 그다음에 축, 술, 미. 요 사명 정도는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써주셔야 할 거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자, 화와 금의 부적절한 작용, 관계, 이것이 형살의 개념이라겠습니다. 물론 기존의 고전에서는 형살을 설명할 때 주로 삼합과 방합으로서 이렇게 뭐 동기가 왕성해지는 개념, 삼합과 아니면 삼합과 방합이 아니고 어떤 또 생의 합이 뭉쳐서 하는 개념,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그 합의 내용들이 정확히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죠. 그 다음에 사명과 자형의 개념이 구분이 또 되지 않고 그냥 일방적인 적용이 되죠. 자, 어쨌든 자 봅시다. 인사신형을 얘기할 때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인에는 병화와 갑목이 지장간으로 있죠. 그리고 사에는 경금과 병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에는 임수와 경금이 있다겠죠. 이들의 작용을 얘기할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사를 얘기할 때 병화와 경금, 병화와 갑목 이렇게 얘기할 때 뭐 경금이 갑목을 치고 다시 병화가 경금을 쳐서 뭐 병화만 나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겠습니다. 이들의 작용은 생이든 극이든 합이든 뭐든 간에 이렇게 같은 위끼리 작용합니다. 즉 병화와 경금, 갑목과 병화. 이럴 때 그 갑목과 병화는 서로 어떻습니까? 그 생의 관계를 이루고 있죠. 그런 반면에 경금과 병화는 서로 극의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런 극의 관계가 형살의 논리로 나타난다겠습니다. 형의 논리로. 다음에 이 사와 신의 관계를 본다면요. 경금과 임수, 병화와 경금 이렇게 볼 때 내부 있는, 안에 있는, 숨어 있는, 지장간이니까 숨어 있는 중기에 해당되는 경금과 임수는 서로 생의 관계고 병화와 경금은 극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병화와 경금으로 인해서 그 형의 관계가 형사 나타난다겠습니다. 이걸 우스갯소리 임상의 예로 나중에 이제 사주학에 적용을 할 때 통상 사주에 인사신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겠죠. 인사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사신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인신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형이냐라고 얘기하는 논란이 있는데요. 자, 형과 충의 또 다른 개념은 뭐라겠습니까? 충은 지지 속에, 즉 충은 이미 충 속에, 충의 의미 속에 뭐라겠습니까? 충의 의미가 충돌로 인해서 깨어지고 깨진 속에서 비워지고 그 비워진 곳에 다시 채워짐으로써 변화가 일어나는 그 자체를 의미한다겠죠. 그래서 변화가 완벽히 일어난다면 형이니 충이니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미 그거로서 얘기가 먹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좀 표현이 좀 뭐하지만 누군가 교통사고를 났는데 팔도 부러지고요, 손도 다치고요, 머리도 아프고요, 막 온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딱 한마디, 만약 이분이 살았을 때는 그렇게 얘기가 되지만 이미 그 술을 달리했다면은 어떻게 됐든 그 의미는 큰 의미가 없고 이미 술을 달리한 거로서 끝이 나버립니다. 바로 이렇게 충은 모든 변화로서 바뀌는 걸 얘기하는 건데, 형은 정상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조금 표현을 하기가 좀 그렇지만 부부관계에서 이혼을 했다는 것은 변화가 완전히 된 겁니다. 그런데 이혼을 하지도 못하면서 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막 서로 막 힘들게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장기간 지속될 때, 근데 이렇게 부부관계에서 힘들게 하는 상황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러분들, 그건 누구나 겪는 상황입니다. 인간의 99.9%가 누구나 항상 겪습니다. 항상이 아니고 그럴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 중에서 내가 저 왼수하고 이렇게 아주 징글징글하고 내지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한번 보십시오. 조금 세월이 지나면은 대부분들은 다시 또 사랑스러운 시기가 또 옵니다. 그건 다음에 사주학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그 증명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충이란 개념이 이렇고요. 충이란 개념이 이렇고 형은 바로 정상적인 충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거와 같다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기는 형작용을 더 귀찮고 힘들게 피곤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형도 누군가 인사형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인사형이 있을 때하고 사신형이 있을 때하고 조금 다른 개념을 볼 수도 있습니다. 좀 편안하게 머리 식히면서 들어주십시오. 인목을 우리가 인목이나 사화를 볼 때 인목이라고 부르지 지장간에 병화가 있다 해서 인벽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화로, 그것은 변화가 될 때 화로 변화가 되는 거죠. 사화 역시 화라고 부르지 그 안에 경금이 있다 해서 경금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 얘기는 인목과 사화는 바로 목과 화로서 이미 이렇게 알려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정기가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 대외적인 모습 항상 정기로 나타납니다. 누군가 그 교수 노릇하면서 사업도 한다면은 사업도 하는데 조그맣게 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부업으로 사업을 할지라도 그분 타이틀은 교수인 거나 마찬가지겠죠. 자, 어쨌든 자, 이런 현상이 있을 때 인목과 사화의 관계를 볼 때는 겉으로 볼 때는 갑목과 병화의 관계이기 때문에 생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속으로 볼 때는 아주 곱는 관계가 되죠. 그럼 이걸 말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하고 비교해 봅시다. 사화하고 신, 사신의 관계를 놓고 본다면 어떻습니까? 사화는 겉으로 화고요. 신금은 겉으로 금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화극금의 현상을 이룹니다. 화극금. 그래서 서로 극하는 현상으로 나타나죠. 그런데 내부는 어떻습니까? 서로 좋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사신과 인사가 이렇게 볼 때 서로 같은 모습으로 보이지 않는 경향이 있죠. 누군가가 어떻게 왔는데 인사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와서 지금 머리가 아프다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이 사람 어떨까요? 이 사람 보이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겉보기는 상당히 멀쩡해 보이고 속으로 골병이 들어있는 그러한 현상이 되겠죠. 바로 이런 부분이 그 인사형으로 나타날 겁니다. 그 반면에 그 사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겉보기에는 서로가 극의 현상을 하는 것처럼 나타나지만 속에는 좋지, 생각보다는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인사형을 가진 사람과 사신형 가진 사람 둘이 오면은 겉으로 볼 때는 누가 어떻겠습니까? 인사형을 가진 사람이 근사해 보이겠죠. 그러나 실리를 보면은 그 어떻게 보면 사신형을 가진 사람이 더 실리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본다라면은 보이는 모습과 실체가 다르다고 칠 때 인사형을 가진 사람은 보이는 모습에 비해서 속이 더 곪아 있는 상태가 되고, 사신형을 가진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비해서는 아직은 더 쓸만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신형 가진 사람이 죽겠습니다 선생님하고 이렇게 온다라면은 선생님 조금만 버티십시오. 아직 버틸 여력이 있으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축술미를 한번 봅시다. 축술미. 축술미 역시 마찬가지죠. 형의 개념. 축술미. 축술미와 인사신을 둘 다 삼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인사신은 맹지죠. 축술미는 고지죠. 여러분, 맹지는 뭡니까? 맹렬함을 의미합니다. 고지는 조용하고 은연중에 이렇게 조용함을 의미하죠. 그러면은 어느 것이 어느 형살을 가지고 있을 때 어느 형의 작용이 우리가 인지할 때 좀 더 확실히 인지가 되겠습니까? 예, 인사신의 형이 상당히 강하게 인지가 된다. 그래서 인사신 같은 경우를 가지고 있을 경우는 실제 많이 이렇게 눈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통 주로 이제 형사다 치니까 법적인 문제, 흔히 얘기하는 뭐 국가기관하고 문제가 생긴다든가 어떤 법적 제재를 받는다든가 이런 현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좀 적지 않이 있겠죠. 자, 이 계수를 보면은, 축수를 보면은 지장간으로 계수와 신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기토가 있죠. 그 다음에 술에는 신금과 정화와 무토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에는 뭐가 있죠? 정화와 을목과 기토가 있죠. 물론 여기 기토하고 술토하고 기토는 토끼리이기 때문에 작용력이 그렇게 크게 강하지 않겠죠. 그럼 봅시다. 축과 술은 어떨까요? 축술은 이건 전부 다 축술미는 초기, 중기 내지는 일단 대표하는 것이 축 같은 경우는 수로 볼 때는 그 계수로 대표가 되지만 1, 2, 3으로 완벽히 나눈 개념, 12개로 나눈 개념을 칠다면 기토가 또 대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로서 겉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처럼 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축술미 형살은 대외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문제, 집안 문제, 그러다 보니까 집안 간에 아니면 친척 간에 아니면 부부 간에 가족 간의 문제 혹은 뭐 건강상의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나타난 경우도 있고 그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보면은 축술 같은 경우는 계수와 신금 이렇게 둘의 관계는 생의 관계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신금과 정화는 바로 극의 관계로 나타나죠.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할 때 또 무토가 뭐 계수와 합을 한다느니 내지는 또 이렇게 거꾸로 뭐 기토가 신금을 생해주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겁니다. 자, 이 축술의 형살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중기는 그 신금과 정화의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술미의 형살 같은 경우는 성 같은 경우는 초기끼리의 문제가 생기고 중기는 목과 화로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말기인 그 정기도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축술과 술미형을 따로따로 가지고 있을 경우 만에 하나 이렇게 좀 재미 삼아서 얘기를 한다면은 뭐 실제 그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한다면은 이 축술은 어떤 뭐가 인지되는 개념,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론적으로 보이긴 이렇게 보이지만 이렇게 결론적으로 시간을 흘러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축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큰 문제가 없다가 그냥 그런데 괜찮다가, 즉 처음에는 서로 좋은 관계로 일이 진행이 되다가 그것이 문제가 되는 그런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술미형 같은 경우는 처음에 문제가 있다가 싸우고 나서 친해지는 그러한 현상 같은 개념이 되겠죠. 즉 건강상이 누군가 왔는데 이 시기에 이렇게 왔다, 이 시기에 왔다 이랬는데 축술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아, 조금 낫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다음에 만약에 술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와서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사람하고 같이 대화를 나눈다면은 아, 지금 몸이 많이 아프다곤 금방 좋아집니다. 왜? 요 시기만 지나면 생의 시기로 넘어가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